누가복음 20장 27절에서 47절까지 정한 본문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 중 어떤 이들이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 주기를 만일 어떤 사람의 형이 아내를 두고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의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그런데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자식이 없이 죽고 그 둘째와 셋째가 그를 취하고 일곱이 다 그와 같이 자식이 없이 죽고 그 후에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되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라 칭하였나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 중 어떤 이들이 말하되 선생님 잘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그들은 아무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음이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시편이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모든 백성이 들을 때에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제 논쟁이 마쳐졌습니다. 더 이상 논쟁할 필요도 없게 된 상황이 됐습니다. 좋게 말하면 예수의 말에 대해서 이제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진 거고요. 조금 나쁘게 말하면 끝까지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쉽게 써있는 성경에 대해서 쉽게 이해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경은 어렵게 쓰려고 하나님이 애쓰지 않으셨거든요. 근데 그 성경을 우리가 복잡하게 만들어 버렸죠. 한 아내가 있고 그리고 남편이 있다가 남편이 일찍 죽어서 그 장자가 그 뒤를 잇기 위해서 두 번째로 둘째 아들이 아내를 취하는 법을 만든 이유는 한 가족이 끝까지 그 생명력을 보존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편이었습니다. 당시 씨족 사회에서의 이야기죠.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많이 보편화된 이런 사회에선 동성결혼이라던가 친족결혼은 사실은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도 유대인들은 동성결혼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통 유대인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유대인들도 전통 유대인이 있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우리와 같은 유대인들이 있는데 유대인들은요, 색깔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흑인도 유대인이 될 수 있고요. 백인도 유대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에게 정통성이라고 이야기하는 사실 이 정통성은 본래 하나님의 뜻을 희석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법대로 살기로 결정하는 이는 누구나 유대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법의 신뢰는 출애굽 때 시작이었죠. 출애굽 때 60만이 나올 때 수많은 잡족들이 같이 나왔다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구원의 반열에 이른 사람은 모두가 다 유대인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 중에 전통 유대인이라는 사람들은 순수 혈통을 지키려고 노력을 했고, 그래서 지금도 동선, 심지어는 본인의 형제와 자매끼리 결혼도 많이 허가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들에게는 참 농담 삼아 말하는 얘기인데, 결혼 생활이 20년이 됐으면 아이는 19이고 19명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매년 아이를 갖는데요. 그러니까 다산이 축복이라고 여기고 있고요. 그리고 아이에 대해서 스스로 절제하는 게 아니라고 그래서. 근데 그러다 보니까 좀 웃긴 일들이 벌어지는데, 전통 유대인들이 사는 구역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사는 동네에서 그들이 18세 이상이 그때까지 거주하고 살게 되면 그들에게 나라에서 300만 원 정도의 생활비가 나온다고 합니다. 남녀노소 누구든지 상관없이 죽을 때까지. 그리고 그들은 일할 필요가 없대요. 온전히 그냥 하나님의 율법만 섬기며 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가 발생한 거죠. 1948년도에 유대인들의 복권이 이루어져서 시온이라고 말하는 예루살렘으로 들어왔는데, 들어와 살면서 정말로 시간이 될 때마다 아이를 낳기 시작하니 이 개체수가 소위 말해서 감당을 못할 정도로 늘어가는 거죠. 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는 그 숫자에 대해서 지금 이제 좀 문제가 발생하고 있답니다. 그들의 모든 생활비를 대줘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그들의 80% 이상이 놀고 있으니까요. 근데 재미난 건 유대인들이 그 순수 혈통을 지키기 위해서 아직도 그 법을 계속 유지하고 있고 그들은 지금도 그들의 본이 되는 삶으로 말미암아 그 유대교가 그리고 그 이스라엘이 존속하고 있다고 믿기 때문에 그들의 삶을 유지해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들에게 많은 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건데 동성끼리 결혼하다 보니까 자손들이요, 병이 있는 애들이 많아요. 장애가 있는 애들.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이게 뭐라 그럴까, 태어날 때부터 약하게 태어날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사실은 이 법은 지금에겐 적절하지 않은 법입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아직도, 그러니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에는 더더욱더나 더 집중해서 그 법을 지켜나가려고 애썼겠죠. 이게 실제 상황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심각한 문제였던 겁니다. 첫째부터 일곱째까지 아들이 있었는데 줄줄이, 그것도 남자는 일찍 세상을 떠나고 여자 하나 남았는데 결국엔 그 여자가 일곱을 거쳐서 사는 동안 결국엔 아이를 낳지 못하고 죽었으니, 이렇게 됐을 땐 이 법에 대해서는 어떻게 적용하는 게 옳을지가 너무 심각한 문제인 거죠. 왜냐하면 씨를 잇지도 못하고 세상을 떠나게 됐고, 그리고 한 남자의 아내가 아니라 일곱 남자의 아내로 살았으니 그러면 이 아내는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건가? 근데 사실은 이 얘기에 대한 정답은 이번 한 주 계속 드린 얘기에 있습니다. 지난 화요일 날 저희가 실행부위원회 모였어요. 감리교에선 교회가 설립되기 위해서 목사님들이 모여서 회의를 합니다. 그리고 그 교회가 하나 개척이 됐는데 59년생 목사님이세요. 어휴, 우리 나이가 꽤 많으시죠. 그런데 그분이 이번에 개척을 하세요. 근데 조금 특수 사역을 하세요. 어떤 사역이냐면 어린이 부흥사. 36년 동안 어린이 부흥회만 하셨어요. 예, 대단하신 분이죠. 근데 그러다가 이제 눈이 확 열리셨어요. 야, 이게 확 열리면서 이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할 수 있겠구나도 열렸지만 또 하나 열린 게 있어요. 이거 돈이 되는구나. 그래갖고 이분이 사업적인 마인드로 이제 사업을 확장하기 시작했는데, 이제 당시 뭐 90년대에 시작했는데 막 찬양 막 하고 막 이랬잖아요. 옛날에. 막 경배와 찬양이라고 해서 막 기타 치고 찬양하고, 그래서 뭐 교회 드럼을 놓느니 마느니 막 이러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때 당시에 드럼을 가리키고 기타를 가리키고 그런 아이들을 양성하는 학교를 만드셨어요. 프레이즈 신학대학이라고. 그래서 그걸 만들어서 학생들이 2010년까지 약 500명까지 늘었대요. 어마어마한 거의 종합대학 수준으로 커진 거죠. 근데 이분이 워낙 이제 사업수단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욕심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뭘 했냐면 엔터테인먼트라고 그러잖아요. 스타들을 키워내는. 그래서 그 사업까지 투자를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덩어리가 크니까 더 큰 건물을 사기 위해서 여러분 잘 아시는 분인데 윤석전 목사님이라고 연세중앙교회 어마어마한 건물을 지으셨잖아요. 그 교육관 건물이 근데 지금 사용이 안 되고 있대요. 그래서 그 건물을 인수를 했대요. 그래도 어마어마하게 컸겠죠. 그 건물을 사서 80%인가를 리모델링을 15억인가 들여서 깨끗하게 리모델링해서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이분이 하는 건 교육기관인데 그 건물이 종교부지라 용도 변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건물은 다 수리를 해놓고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질 못하게 만든 게 법적으로. 제가 생각해 하나님이 막으신 것 같아요. 어휴, 그러고 나서 이분이 큰일 났죠. 아이들이 공부를 해야 되는데 공부할 곳은 이미 팔고 나왔고 들어갈 수는 없고, 그러니 하루하루 누적되는 게 해서 1년에 15억씩 빚이 쌓이기 시작했대요. 그러니 뭐 이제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갖고 불과 한 몇 년여 만에 파산을 하고 나오셨어요. 그럼 아무것도 못하고 5년 동안은 집도 팔고 다 팔았으니까. 그래갖고 지방으로 내려가서 전전하신 거예요, 정말로. 뭘 해야 될지 몰라서. 근데 참 하나님의 은혜는 감사한 게 배운 게 도둑질이 그거라고. 평생을 어린이 사역을 했으니까 원점으로 가니까 제일 먼저 하게 되는 게 어린이 사역이더래요. 그래서 그 지방에 전전하면서 그동안은 보이지 않았던 작은 교회, 그 시골 교회 가서 어린이 부흥회를 하기 시작한 거죠. 근데 거기서도 이제 뭐 30년을 그 일을 했으니 워낙 얼마나 잘하시겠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이제 하나 둘 또 불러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교회에서 아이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좀 하지 말고 우리 교회가 좀 애들이 모였는데 조금 좀 아예 집중적으로 와서 좀 교육을 시켜달라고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가서 교육 목사 좀 말 그대로 아이들 담당 목사를 했는데 어라 한 1년 하니까 어마어마하게 애들이 부흥되는 거예요. 성인 수에 꼭 2배가 모였대, 1년 만에. 그러니 이게 소위 되잖아요. 이게 될 때는 또 사람들이 또 주목하기 시작하니까 그래서 그 교회에서 또 딴 데로 또 청빙을 했네요. 그래서 그 교회에서 또 이렇게 되니까 그 교회에서 이제는 수도권에서 눈욕을 들이다가 여기 남서울 비전교회라고 동천동에 있는 교회에서 목사님이 또 찍었어요. 그래서 좀 올라와서 하라고. 3개월 만에 아이들이 50명이 늘었대요. 아이들이 결과가 나타나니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가뜩이나 주일학교가 안 모일 때. 근데 그분이 참 호탕한 분이시더라고요.
36년 동안 당신의 한 일도 있고 지금 하는 걸 보니 원점으로 잘 돌아갔고 그러니 한번 다시 시작해보지 않겠냐고. 그래서 본인이 건물을 하나 갖고 계신데 그 건물에 300평, 3층짜리, 6층짜리 건물에 3개층, 3층을 무상으로 그냥 임대해 주기로 했대요. 마음껏 교회 학교 사역해보라고. 그래서 지난 화요일 날 거기서 개척 설립할 수 있도록 법을 통과시켜 줬어요. 아니 근데 문제가 생긴 게 있어요. 뭐냐면 남서울 비전교회라는 건 장로교회거든요. 그리고 장로교회 교육관에서 감리교회를 설립 예배를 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분이 남서울 비전교회 교육 목사예요. 장로교회. 근데 감리교에선 감리교 담임 목사로 파송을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긴 거예요. 이리 법을 따져도 안 되고 저리 법을 따져도 안 돼요. 이게 뭐지? 시킨데 이 법이 통과가 됐어요. 그래서 하나 깨달아 알게 된 게 바로 오늘의 법칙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법칙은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구나. 우리 생각엔 이게 장로교다, 이게 감리교다, 부목사가 담임 목사 해도 되는 거냐, 이중직 해도 되는 거냐, 이게 자꾸 헷갈리는데 그게 하나님은 안 헷갈리시더라는 거죠. 36년 동안 한평생을 아이를 위해서 헌신했던 사람이 잠시 잠깐 외도를 해서 돈 맛을 좀 본 거죠. 지금도 좋은 차 타고 다니세요. 지금도 3000cc짜리 좋은 대형차 몰고 다니시는데 그거야 뭐 안 고쳐지는 버릇이니까 어떡할 수는 없고. 근데 그 사람의 파산이라는 그 자기 말로는 그러시더래요. 지옥을 갔다 왔더라고요. 지옥을. 세상에 그렇게 어려울 수가 없더래요. 그 경험을 통해서 그 사람을 하나님이 지금 다스려가고 계시는 걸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아마도 그분이 또 욕심냈으면 하나님이 또 바닥치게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우셨던 것 같아요. 평생을 네가 어린이를 위해서 일했으니 이제는 그 엔터테인먼트 뭐 한류 해갖고 그 젊은 애들 벌거벗고 춤추는 거 그거 하게 하지 말고 주의 복음을 위해서 마지막. 그래서 59년생인 그 목사님을 데려다가 다시 어린애들 앞에서 방방 뛰고 춤추며 복음 전하는 일을 시작하게 하시더라고요. 소유에 있는 게 아니니까. 얼마나 많이 가졌느냐, 장로교냐, 감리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이 그 어린 영혼들을 살리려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하나 확실한 건 그분하고 한 시간 정도 얘기하면서 그 확신이 왔어요. 아, 이분 또 딴짓하면 하나님이 다 가져가겠다. 근데 만약에 이분이 마음이 하나님 앞에 아, 내가 이 어린 영혼 하나 살리라고 다시 불러주셨구나 하는 걸 안다면 어마어마하게 큰일 하시겠구나 라는 마음을 갖게 되더라고요. 마찬가지 우리도 소유에 있지 않습니다. 그건 우리 생각. 그것을 넘어서 그 가치가 하나님의 것이 분명해지면 하나님은 몰아주시더라고요. 그때 교만해지지 마시고 그 마음을 한결같이 품으셔서 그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물질의 문제도 마찬가지, 사람의 문제도 마찬가지, 지금 벌어지는 모든 상황의 문제도 마찬가지. 그 중심, 하나님이 태초에 주셨던 그 중심, 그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건 나이 불문. 59년생도 개척할 수 있고 개척해야만 되는 그 나이 불문. 여러분도 지금 쓰임 받아야 될 그때임을 아시고 내가 무엇에 쓰임 받아야 될지, 그래서 딴 길 가지 마시고 외도하지 마시고 그 길에서 하나님께 온전히 쓰임 받을 수 있는, 그래서 누구의 남편이냐 누구의 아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라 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놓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어디에 속했냐, 무엇을 가졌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무엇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택하셨는지가 중요합니다. 뭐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하고 살겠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돈을 많이 가져야 많이 가졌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에 집중하다 보면 그것이 채워지지 않으면 불안해지지만 하나님의 가치를 위해서 살아가기 시작할 땐 그 모든 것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15억, 30억, 50억을 들여서 지은 건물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쓸 수 없는 건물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 한 영혼 사랑한다고 얘기하면 300평 되는 건물도 공짜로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앞에 내 순수한 마음이 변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남자, 한 목사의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그 순수함을 드러낼 때 하나님 내 필요를 채우실 줄로 믿습니다. 소유에 목숨 걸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걸로 충분합니다. 그걸로 충분합니다. 오늘 그 기도 다시 한번 드립니다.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